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천 앞바다에 와 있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바다죠. 오늘은 <laughs>
여기 앞바다인지 뒷바다인지 어떻게 알아, 오빠가.
인천은 앞바다죠. <laughs> 죄송합니다. 어찌됐든 오늘은 낚시 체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12,000원 정도 투자를 하면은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좀 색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 이제 한번 가보시죠.
그래서 여기가 어딘데? <laughs> 인천 어디?
인천의 선재도입니다. 선재도. 선재도 바다 낚시 체험장입니다. 가보시죠. 프로 낚시꾼. 이거 갖고 가야지. 고기통. 많이 잡아야 되니까. 성인 12,000원, 중고생 10,000원, 5세에서 13세 5,000원, 이하는 무료입니다. 저희는 낚싯대를 가져왔기 때문에 낚싯대 대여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이, 무금주, 장갑. 이거를 갖고 옆에 사무실로 갑니다.
시간은 5시 마감해요.
네, 그냥 체험만 해도.
네, 조금만, 조금만.
네, 감사합니다. 라텍스 장갑을 갖고 가야 되나? 지렁이, 묶음추, 장갑. 들어갈까요? 이제? 자, 낚시터 풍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의자들이 있네, 다. 이렇게 낚시하면서 앉아있는 여기도 던질 수 있나봐. 여기서 할래? 자, 준비해볼게요. 낚시터 왔으니까 모자 이거 쓰고. 이거 사실 저희 루어대인데 저희 낚싯대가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원투대로 하는 게. 자, 묶음추고 이제 요거를 여기 낚싯대 끝에 매듭을 줘서 걸어주면 쉽게 걸리게끔 나왔어요. 세 개가 나옵니다. 그럼 요 세 개에다 이거 누가 이렇게 버리고 가냐? 아유,
아니고 우리 가방에서 튀어나온 거야, 저런 게.
저게?
응.
나 저런 거 산 적이 없는데? <laughs> 아무튼 저런 걸 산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 사람 진짜 나를 아주 나쁜 사람으로 만들려고 그러네. 자, 지렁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지렁이를 봐도 안 무서워하네. 지렁이는 잘, 이거 가까이 와봐. 이런 끝에 이제 요 이빨이 있어요. 입을 요 바늘에다가 여기 꽂아서 이거를 이렇게 살짝 돌려주고 끝에를 요 정도 딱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제 지렁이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 그 뭐라 이게 피라 그래야 되나? 그 냄새들이 이제 고기가 맞고 이제 오는 거죠. 사실 저도 잘 몰라요. 그냥 옛날에 어렸을 때 어깨너머로 배웠던 낚시고, 그냥 오늘 잡히면 대박. 맨날 와야지. 낚시 채널로 바꾼다 내가. 이게 항상 던지기 전에 이걸 봐야 돼. 줄이 이렇게 엉켜 있으면 안 돼. 지렁이 손에 다 이거 이상하게 됐네. 기다려봐. 에이, 지렁이 묻었어. 아. 물티슈 없지? 잠깐 중지. 갔다 와야 돼, 화장실. 자, 갑니다. 1, 2, 3. 멀리 던진다. 1, 2, 3. 그 정도만 던지면 돼. 그래서 이게 이렇게 풀어주고, 쉴 때 물살이 이 정도로 세다고? 벌써 여기까지 밀려왔어. 와. 어? 뭐? 봤지?
응?
뒤에 봐봐.
뭐가?
어? 던지자마자 지금 갑자기 입질 왔어? 이게 물살이 너무 세니까 다 지금 밑으로 지금 다 빨려 들어간다고, 던져도. 지금 이게 계속 떠내려가니까 방법은 하나다. 이건 버려진 추인데 이걸 여기다 하나 더 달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이렇게.
이게 왜 이렇게
우리 유튜브에?
네.
네?
네.
진짜 유튜버인가 봐.
음.
<laughs> 왜 아무 말 안 해?
전 60명의 유튜버입니다. 60만 아니고.
왜 가만히 있냐고.
어? 아니니까. <laughs> 아직 아니야. 깜짝이야. 관심 받는 거 두 번째다. 맞지? 감사합니다. 말을 해야지 네가.
뭐?
어? 좋아요.
내가 왜 얘기하는데?
좋아요. 여기에 달아서 얘를 추를 하나 더 다는 거야. 여기다. 그럼 이게 무거워지겠지? 그럼 이게 아까보다는 덜 떠내려갈 것이다. 자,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바닥에 투하. 오!
와, 뚝 들어가네?
안 밀려 내려가네? 밀려 내려가나?
계속
밀려가긴 하다. 어? 근데 아까보단 좋아. 그래, 바닥에 있어. 묵직하다. 진짜로?
추가
봤어? 어?
뭐가 오야?
추 하나 더. 낚싯대 부러지는 거 아니야? 지금 물살이 너무 세서 마지막 낚싯대가 부러질 수도 있지만 추 셋! 추가 너무 무거워서 입질와도 모르는 거 아니야? 낚싯대 봐. 휘는 거. 자, 다시 한번 도전. 투하. 됐다. 바닥 찍었지? 아, 이 정도로 떠내려가면 뭐 한번 기다려보자 이제. 어? 데리고 왔다. 데리고 왔어. 너가. <laughs> 다시 다시. 다시 그냥. 좀 오면 다시.
어?
봤지? 추 3개. 이게 딱 바닥까지 내려가야 된다니까.
어, 우와, 왔다. 어, 우와, 왔다.
Oh yeah! 장어다, 장어. Yes! 봤어? 안 하고. <laughs> 나이스. 맞지? <laughs> 잡았다.
와, 이거 보자.
오!
대박. 아,
자, 팔딱팔딱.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대박, 대박.
봤지? 야, 이게 돌리는 거 봐, 도는 거 봐.
어?
사이즈 얼마나 좀.
별로 안 커요?
예?
별로 안.
아니, 그 합니다. 여기 고기 다 못 잡고 있는데.
아,
아우, 내려가겠어.
아,
미끄러워서.
딱 먹기 <laughs> 안 하고 회로 딱 먹기 좋은 사이즈네.
고기가 그래.
됐어.
됐어. 됐어.
내려갑니다. 자, 수입. 장어들은 바닥에 있어서,
음.
근데도 계속 굴러가네. 일단 요 정도, 아까 요 정도 선이었거든? 그거 잘 보고 있어. 낮에 이렇게 장어가 나오네? 원래 밤에 나오는데. 아, 그래, 잡았다, 맞지? 내가 잡은 장어 한 번 더 보고 올게. 야, 어? 뭔가 좀 있다. 조그만 거 걸린 것 같아. 들어봐. 한번 택 치고 확. 에헤이.
왜?
칠 때 확 챔질을 해야지.
어우, 그때 엄청 많다.
딱. 에이.
주려고.
줘봐. 다시 떨어뜨려줘. 다시 간다.
응.
여기다가 그냥 아래다가 했어.
바닥에서.
바닥 찍었어. 딱 요 정도. 조금만 더. 딱 요 정도.
그때 그 느낌이야?
딱 요 정도 느낌이었어. 낚시는 기다림의 뭐라고? 그렇지. 기다림의 미학이야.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더. 미끼가 다 떨었나? 미끼 교체 한번 할까? 신선한 걸로 미끼를 달면 100%야. 꽂아서. 어허, 가만히 있어라, 얘. 네. 얘도 신선한 걸로 갑니다. 진짜 이번에 안 잡히면 이거는 진짜 뭐라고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거지.
상황이야?
썸네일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나?
되게.
갑니다. 후아, 이거 내려가는 거 보여. 수하! 한도 끝도 없이 됐다. 근데 밑바닥 찍었어. 찍었으니까 너무 멀리 갈 필요도 없어, 고기들이. 지금 요 밑에 바로 내렸어. 고기는 먼 곳에 있지 않아. 어? 왔습니다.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야, 뭔가 들어봐. 조그만 거 뭔가 걸린 거 들어봐.
돌렸을까?
그지? 에이, 그봐. 저 가운데 거 따먹었잖아. 그냥 고기가 없는 거 같아서 멀리 던질 필요가 없어. 그래서 한 요 정도? 봐봐. 추를 이렇게 다니까 안 밀리지? 바닥 찍고 좀 올렸다. 조금 바닥 찍고 올렸다. 바닥 찍고 올렸다. 이제 잔잔해졌다. 물이 들어오니까, 맞지?
음, 음.
그냥 떠납니다. 제가 한 마리만 딱 더 잡고 가겠습니다. 멀리 던져볼까?
맞아?
봐야지. 에이.
애들 그대로 다 있는데 왜 그래?
아니지. 마지막으로 이제 던져볼게.
응.
오. 자, 놀맨의 개조추 완성. 마지막. 갑니다. 이거 여기다 해야지.
여기다 해?
여기다. 이건 봐라. 이제 안 움직인다. 여기서 한번 보자, 그럼.
아닌가?
뭔가 줄이 흔들리지?
응.
어? 자. 무거워. 어? 와. 추 봤지?
뭐야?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5시가 마감이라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투척! 네. 내려놔, 내려놔, 이거. 내려서, 이제 우리는 정리, 이거 하면서, 너가 이렇게 보고 있어. 정리해야지, 마감이라. 정리할게.
안 해?
자, 이제 마지막 던졌는데, 별 입질이 없는 것 같아서 올릴게요. 올렸는데 고기 있었으면 되게 웃기겠다.
어?
없다. 꽝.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시간 정도 낚시했고요. 저희가 잡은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만 잡았어요, 여기서. 그거 확실하지? 대답해줘.
어.
자, 안 하고 방생해 줄게요. 보이시죠? 잘 놀면 잘 되게 해주세요. 아유.
그냥 이거 바구니를 던져. 뭐하러 그렇게 해.
그럴까?
응.
안녕. 잘 가. 오! 보이지? 잘 가. 어디 가서 먹히지 말고 또 잘 간다, 진짜. 유유히 사가네. 안녕. 오늘 끝!
거기 가서 찍어야 돼.
아, 집 가다 이게 무슨 일이람.
그지?
다 졌다 이제. 노을 장난 아니네. 아, 집에 가다 진짜.
가자.